안녕하세요. 여러분과 함께 재림교회 어린이의 독서와 그레이스 링크에 대해 이야기를 나눌 독서지도사 최덕환입니다. 오늘은 그 두 번째 시간, 부모와 함께하는 책놀이입니다. 부모와 함께하는 책놀이 시간은 그레이스링크, 그, 즉 안식일 학교 교과 교재로 진행하고자 합니다. 이번 다음 세대 지도자 양성학교에서 그레이스링크 기초 강의가 있으니 수강하시는 것을 강력히 추천드립니다. 먼저 책놀이에 대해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책놀이는 독후 활동의 하나로 책을 읽고 난 뒤 다양한 책놀이를 통해 내용을 이해하고 우리의 삶과 연계시키기도 하고 자신의 삶에 적용하는 과정입니다. 이는 바로 어린이부 어드벤처러의 네 가지 트랙인 나의 하나님, 나 자신, 나의 가족, 나의 세계와 밀접한 관계를 가집니다. 책놀이를 하며 우리 아이들은 하나님을 만나고 나 자신을 알게 되고 가족과 함께 시간을 보내며 스스로의 가치관을 형성하게 될 것입니다. 자, 그럼 이제부터 부모와 함께하는 책놀이 시작하겠습니다. 본격적으로 책놀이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소개해드린 후에는 직접 실습하는 모습을 보여드리면서 함께 하실 수 있도록 안내드리겠습니다. 준비물은 에이포 용지만 있으면 됩니다. 첫 번째 책놀이는 핵심어 빙고입니다. 읽은 내용 중에 중요 단어를 골라 그 단어로 하는 빙고 게임입니다. 두 번째이자 오늘의 마지막 책놀이는 줄거리 이어달리기입니다. 핵심어 빙고의 핵심어를 모두 사용하여 읽은 내용을 요약하는 놀이입니다. 오늘 교재는 이천이십이 년 일 기 이 년반 교과 과정 중 십일 과 물고기 비린내로 준비해봤습니다. 내용은 너무나도 유명한 요나 이야기입니다. 먼저 교과 내용을 읽습니다. 읽는 방법은 다양합니다. 선생님께서 읽어주셔도 되고 아이들과 번갈아 읽어도 되고 각자 조용히 읽어도 되고 다 좋습니다. 우리 교회에서 화면에 띄워놓고 모두가 돌아가며 읽은 적도 있습니다.
보시는 화면은 우리 교회 유년반 아이들과 실제로 읽으며 표시한 내용입니다. 잘 모르는 지명인 니느웨, 다시스, 욥바 등 모르는 지명들이 나올 때는 지도를 보여주며 지리적인 이야기를 나누기도 했답니다. 어려운 단어에 대한 질문도 있었습니다. 기역절에 자백이라는 단어에 대한 질문이 있어서 중심 생각에 나오는 잘못을 인정이라고 알려준 흔적도 있네요. 다 읽으셨으면 드디어 책놀이를 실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핵심어 빙고를 위하여 에이포 용지를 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 먼저 빙고 용지를 준비하겠습니다. 에이포 용지 준비하셨나요? 그럼 에이포 용지를 반으로 접습니다. 세로로 반으로 접은 에이포 용지를 다시 가로 방향으로 반으로 접고 같은 방향으로 총 세 번 더 접어주세요. 종이를 펼치면 이런 모양이 됩니다. 어, 세로로 반을 자르면 세로로 여덟 칸씩 되는 종이가 두 장 생길 것입니다. 두 명씩 짝이 되어 핵심어 빙고를 한, 할 준비가 된 것입니다. 세 명이나 네 명, 다섯 명이 하려면 같은 방법으로 종이를 준비해 주시면 됩니다. 여덟 칸이 된 종이를 각자 받았으면 상대는 보이지 않게 각자가 생각하는 요나 이야기의 핵심어를 써넣습니다. 다 채워 넣었으면 빙고 게임을 시작하겠습니다. 핵심어 빙고를 할 때에는 가장 위 혹은 가장 아래에 있는 단어를 선택하며 상대에게 알려줄 수 있습니다. 왼쪽 사람의 경우에는 요나 아니면 큰 물고기 중에서만 선택할 수 있겠죠. 저는 가장 위에 있는 요나를 선택했습니다. 선택하면 그 칸을 찢어낼 수 있습니다. 상대방도 요나를 핵심으로 썼지만 가장 위나 아래에 써있지 않기 때문에 뜯어낼 수 없습니다. 상대방의 차례가 되었습니다. 마찬가지로 가장 위에 있는 하나님 혹은 가장 아래에 있는 사랑 중에서 선택해야 합니다. 만약 가장 위에 있는 하나님을 선택할 경우 검정색 글씨로 쓴 상대방도 요나를 떼어낸 후 가장 위에 하나님이 있기 때문에 떼어낼 수 있습니다. 그럼 이렇게 되겠죠. 이렇게 각각의 핵심어가 모두 뜯어져 낱장이 될 때까지 번갈아가며 핵심어를 외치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될 때까지요. 이렇게 낱장이 되었다면 줄거리 이어달리기 놀이도 할 준비가 된 것입니다.
그럼 줄거리 이어달리기를 소개드리겠습니다. 줄거리를 만들면서 아이들은 읽은 내용의 핵심어와 연계하고 핵심어 여부를 판단하며 이들을 연결하여 자신들만의 이야기를 만들 것입니다. 예를 들어 제가 줄거리 이어달리기를 해보겠습니다. 요나는 하나님께서 니느웨로 가라는 명령이 무서워 도망갔어요. 니느웨로부터 먼 곳이면 어디든 가고 싶었어요. 다시스로 가는 배를 탔지만 하나님께서 모든 걸 아시고 큰 파도를 보내셨어요. 너무 큰 폭풍, 천둥 번개에 배에 탄 사람들은 모두 두려웠어요. 사람들은 제비를 뽑아 요나의 하나님께서 폭풍을 보내신 것을 알게 되었어요. 요나를 바다에 던지자 바다는 고요해졌어요. 바다에 빠진 요나는 깊은 바닷속으로 들어갔어요. 물고기 비린내를 맡으며 정신이 든 요나는 자신이 큰 물고기 속에 들어와 있다는 걸 알았어요. 요나는 하나님께 감사의 기도를 드렸어요. 삼 일 뒤 하나님은 큰 물고기가 요나를 땅 위로 토해내게 하셨어요. 잘못을 뉘우친 요나는 하나님께서 여전히 요나 자신을 사랑하시는 것을 깨달았어요. 이렇게 줄거리 이어달리기를 하면 교과 공부의 중심 내용을 다시 한번 이해하게 됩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잘못을 인정하고 고치시도록 도우십니다. 기억절의 내용과도 연결할 수 있습니다. 만일 우리가 죄를 자백하면 우리를 모든 불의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그레이스 링크를 통한 책놀이 어떠셨나요? 성경 이야기를 통해 교훈도 얻고 하나님의 사랑도 느끼며 부모와 뜻깊은 시간을 보낼 수 있으시리라 생각합니다. 여기서 잠깐 그레이스 링크를 더 활용할 수 있는 방법을 소개해 드리고 싶습니다. 매 안식일 교과 마지막 페이지에 나오는 활동입니다. 이 부분이 바로 십일 과를 선택한 이유이기도 합니다. 퍼즐 부분인데요. 왼쪽에는 여섯 개의 제시어가 있습니다. 퍼즐을 위한 제시어로 퍼즐 게임도 할 수 있지만 핵심어를 찾기 어려운 아이들에게 이 제시어를 핵심어로 삼아 책놀이에 활용하실 수 있습니다. 오늘 핵심어 빙고와 줄거리 이어달리기 소개드렸습니다. 어떠셨나요?
여러분의 아이와 함께 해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아무리 좋은 책을 읽는다고 하더라도, 아무리 좋은 독서 프로그램이 있다고 하더라도 우리 아이들에게 가장 좋은 문해력 공부는 부모와 함께 깊은 대화를 통해 습득하는 사랑의 언어가 아닐까 생각해 보면서 두 번째 시간인 부모와 함께하는 책놀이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